문제를 풀기 전에 검토할 사항을 볼까요? 자, y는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 이렇게 이차함수가 주어져 있습니다. 이 이차함수의 개형을 그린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a가 양수일 때는 아래로 볼록합니다. 그렇다면 a가 음수면 위로 볼록하겠죠. B가 양수다. b는 여기서 y절편에 해당하죠. 네, y절편이 양수란 얘기고 b가 영보다 작다. 그러면 y절편이 음수. 그리고 b가 영이면 예, 원점을 지나는 이차함수가 되겠죠. 자, 개형을 그리기 위해서는 이런 정도의 부호만으로 어, 개형을 그릴 수 있습니다. 충분히. 그러니까 좀 더 엄밀하게 그리려면 어느 점을 지나는지 하려면은 각각의 값까지 알아야 되겠지만 개형을 그린다. 그러면 그 목적에 맞게 빨리 확인할 수 있는 부호 정도로만 문제를 풀어야겠죠. 더 자세하게 나가는 것은 시간 낭비 될 수 있습니다. 자, 문제를 한번 볼까요? 직선 ax 플러스 by 플러스 일은 이렇게 주어진 그래프인데 이차함수, 즉 a와 b의 부호를 결정하라 이거죠. 어, 물론 부호만으로 해결되지 않는다. 좀 더 정확한 값을 요구한다. 그런 상황이면 a, b의 값을 구하는 것, 그리고 그걸 대입해가지고 또 확실하게 그려야 되겠지만 보기를 보니까 아하, 결국 a와 b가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이고 그리고 b라고 하는 게 절편인데 결국은 공통되는 게 없죠. 예, 두 개 모두 해당하면서 a, b의 값을 좀 더 구체적으로 정해야 되는 상황이 없습니다. 위로 볼록이면 절편이 다르고 아래, 어, 그리고 아래로 볼록이어도 절편이 다르다. 위아래 다르다. 자, 그러니까 아, a, b의 예, 부호만 빨리 결정하자. 자, 그럼 여기서 a, b의 부호를 어떻게 결정할까요? 음, 어렵지 않죠? 먼저 x절편, y절편이 주어져 있다. 이 점을 대입하면 쉽게 해결이 됩니다. 이걸 먼저 대입할까요? 이건 일, 영이죠? 자, 일, 영을 대입하면 a 플러스 일은 영이다 이렇게 되니까 a는 마이너스 일, 즉 영보다 작죠. 자, 이번엔 y절편이라고 하는 건 영, 일이죠. 자, 영, 일을 대입해 봅시다. 그러면 b 플러스 일은 영, 마찬가지로 어, b는 마이너스 일이 되면서 부호가 음수입니다. 그러면 이 경우에 해당하는 게 뭘까요? 예. 즉 위로 볼록하면서 그리고 절편이 y축의 아래쪽에 있는 것이다. 어떤 건가요? 네, 여긴데요. 간단히 사 번임을 알 수 있습니다.